안녕하세요. 강화군 공무원 직장협의회 회장 신동철입니다. 바쁘신 가운데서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 기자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희 직장협의회 임원들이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지역의 한 언론사가 공정하지 않고 악의적인 보도를 일삼으며 무리한 정보공개 요구와 강압적 취재, 아니면 말고식의 고소고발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 일해야 할 저희 공무원들이 해당 언론사를 대응하면서 근무 시간을 빼앗기고 수사기관에 불려다녀야 하는 전 실태가 비상식적이고 이는 결국 강화 국민의 피해로 이어지고 있음을 알리고 싶어서입니다. 금일 성명서 내용을 많은 국민들이 알 수 있도록 기자님들이 도와주시기 바라며 해당 언론사의 주장이 사실이 아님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직협에서는 성명서 발표와 더불어 진정서를 작성하여 대통령실에도 전달할 계획임을 밝힙니다. 지금부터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강화군 공무원직장협의회 성명서. 강화뉴스에 계속되는 악의적 편파보도와 강압적 취재 및 아니면 말고식 고발을 멈출 것을 촉구한다. 시정될 때까지 일체의 취재 요구를 거부한다. 강화군 공무원직장협의회는 강화뉴스의 왜곡된 편파보도와 비상식적인 자료 요구, 강압적 취재, 공직자에 대한 연이은 고발 등 언론으로서 상식의 수준을 넘는 고의적이고 악의적인 군정 업무 방해 및 공무원 괴롭힘 형태에 대해 규탄하고자 한다. 강화뉴스는 민선 7기부터 현재까지 강화군정에 대해 860여 건에 달하는 부정적인 기사들만 쏟아내고 있다. 이틀에 한 건꼴이며 긍정적인 기사는 단 한 건도 찾아볼 수 없다. 이런 보도 행태는 그 유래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이다. 언론으로서 균형감과 객관성을 상실했다. 그뿐이 아니다. 주도 없는 정보공개 요구와 협박에 가까운 강압적 취재 등 악의적이고 비상식적인 취재 방식은 군정 업무를 마비시킬 정도이며 강화군 공무원들의 시달림은 극에 달해 있는 상태이다. 오죽하면 직원 2명은 질병휴직을 내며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 강화뉴스와 몇 년째 법적 다툼을 벌이고 있다.
또한 최근 강화뉴스는 수십 명에 달하는 공무원들을 연이어 수사기관에 고발했고 취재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경찰서에 가서 답하라는 등 협박성 발언까지 서슴지 않고 있다. 제기한 고발건 중 2건은 이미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 이게 정상적인 언론인가? 아니면 말고식의 고발을 남발하는 언론에 우리 공무원들은 더 이상 끌려다닐 수 없다. 이에 우리 강화군 공무원 직장협의회는 강화뉴스의 이런 행태를 당장 멈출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지정될 때까지 일체의 취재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것이다. 또한 향후 취재를 핑계로 공무원에 대한 협박과 괴롭힘이 있을 시 단호하고 강력하게 민형사상 책임을 물을 것임을 밝힌다. 2023년 8월 28일 강화군 공무원 직장협의회 회원 일동. 편파보도 강화뉴스
아웃! 아웃!